인사드리러 갑니다. 교수님, 저 어머니 아버님 식구들하고 우리 어머니하고.
아드님 이제 결혼하시는데 어떠세요?
항상 혼자서 걱정했는데 보호자가 생각 같아서 좋아. 와서 용돈도 많이 주고 갔어.
누가?
수연이가. 술 전날 와서 좀, 응. 그래, 아니 그래서 글쎄 애는 음년이 꽤 있다더라고. 애 있으면 어떡하겠어. 뭐 이제 내 식구들하고 살아야지.
아직 못 보신 거죠?
봤냐고?
못 보셨죠?
못 봤죠. 처음 보는데 그냥 뭐 얘긴 들었으니까.
기원이가 없었죠. 그동안.
아, 그 아들한테 잘 뒀다고 생각하고 살아.
뭐 왔어? 아유, 안녕하세요. 아유.